예린이 어딨노? 우리 예린이 어디 숨었노?
세안이 일어서.
예린아 여기 있나?
세안이 일어서.
예린이 어디? 예린이 어딨노?
세안아, 세안아.
예린이 어딨노?
세안이 일어서.
세안아. 어, 예린. 세안아 일어서.
예린이 일어서.
세안아 일어서.
어.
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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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
어, 예!
우, 우, 우. 아이 갑자기 잼잼이 막 들려갖고 아무것도 안 해. 그 재미없어 임마.
어, 예린. 예린이도 할 거야? 예린이가 세안이한테 곤지곤지 알려줘. 예린아, 곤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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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곤지. 세안이 봐봐.
세안아, 세안아 누나 와봐, 누나 와봐.
누나 봐봐, 누나.
세안아 누나 와봐. 곤지 곤지.
곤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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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곤지.
얘는 짝짝꿍.
짝짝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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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짝, 오, 오.
짝짝꿍 짝짝꿍. 야 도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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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리.
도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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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리. <laughs> 다시, 다시 한 번 더.
<laughs> 한 번 더. 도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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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리. 야 도리 도리 도리.
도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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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리. 아, 이게 재밌어, 세안아. 어.
얘는 짝짝꿍 짝짝꿍.
다시, 다시, 다시. 도리, 도리 해봐.
한 번 더. 얘나 도리 도리 도리.
도리, 도리 해봐.
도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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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리.
아, 그게 재밌어? 어, 예린아.
짝꿍 짝짝꿍 짝짝꿍 짝짝꿍. 얘나 사랑해요. 옳지.
음. 얘네 이쁜 짓.
상어.
이쁜 짓 해야지. 얘 뽀뽀 뽀뽀. 얘네 뽀뽀 뽀뽀 뽀.
얘나. 얘나 윙크 윙크.
얘 윙크.
윙크 윙크 윙크.
얘네 아야 했어.
에 아빠도 아빠도 아빠 보여줄게 빨리. 아빠 보여줄게. 야, 아빠도 빨리 빨리 아빠 보여줄게.
어, 세안이 또 잼잼잼잼 안 돼. 예린이 곤지곤지 알려줘, 세안이한테.
어디 어디 아빠 예리 어디 보여줄게. 이리 와봐.
신난다. 예린이 졸려워? 우리 작가요. 열 마리. 하나, 둘, 셋, 넷, 오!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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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어디 어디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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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어디 어디야?
여섯, 일곱, 여덟, 열. 다, 상어다, 허리상어 나왔다.
괜찮아?
도망쳐, 도망쳐. 어, 세안아, 그 뭐. 예린 잠왔어. 뽀뽀뽀뽀뽀? 뿌뿌뿌뿌뿌. 와, 세안이 어떻게 그렇게 잘하냐, 그거를? 뿌! 뿌! 뚜르르뚜르. 뚜르르뚜르. 우리 이쁜 애기들.